끄렁이네, 진짜, 와. 천불이 나오네, 천불이 진짜로. 나 오긴데. 에? 야, 아니면 숙소로 여자를 두 명 불러가고 술방을 해볼까? 그거 안 되나? 어? 풀빌라를 빌린 거보다, 야, 호텔로 만약에 불러가지고 술방이 어찌냐? 좀 그런가? 마사지. 마사지 오라고 꼬, 꼬신 거 봐라. 아, 이백 바트네. 어, 마사지 타이 이백 바트. 팔천 원, 팔천 원, 한 시간에. 어? 야, 이거 하나, 야, 사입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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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얼마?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ค่ะ two ninety
이백, 이백구십 원?
이백구십 원? 한번 입어볼게. 와, 아우터.
오, 좋네. 작다.
งั้นก็เนาะ
색깔이 그거, 그 사이즈밖에 없대.
백이십? 아, 옷이 완전 달라붙어. 와, 와.
ก็ I discount two fifty
아! 아! 자, 다시, 성향. 이거 입을까, 그냥? 자, 잠깐만.
S 형님이 지금 입은 것은 좀 아니다 그러는데.
그러지. 이건 아니다, 이거, 이게.
아니면 작아도 그냥 그거 입던가.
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어, 쭈라이, 어, 밑으로 안 되면 안 사. 마지막 쭈라이. 자, 딱, 딱. 오케이.
two forty good quality two forty
자, 고급 quality. 고급, 고급 quality. No 고급 quality. No 고급. 한국, 한국에서 이천 원. 마지막 카운트.
ไอ คุณไทยล่ะ
아하. 아하. 오케이.
เออ for you for me เลยอ่ะ two thirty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발, 진짜. 오싸, 포장. 아. 어, big size, big size.
big size
Big size. 괜히 big size. 야, 이거 오늘 새 옷인데. 와, 달라붙어, 이거. 그냥 입고 버려야지. 백 원, 이백 원. 자, 이백이십, 이백사십.
โอเค I send you ดา นูเม
어, 십 원 껌이요.
사백 원.
사백 원. 어, 티, 커피, 어, water, 한 잔에, 오케이? I love you very much. 오케이, สวัสดีค่ะ. 어, 늘어져. 이게 개새끼들아, 건달이 알았냐? 그니까 추라이를 보면서, 추라이를 봐가지고, 거스름돈으로 또 졸라게 멋있는 팁을 주잖아. 너희들은 내 나의 삶을 안 살아봤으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오백 원 넘어갔으면은 그런 생각 안 했을 것 같은데.
요거 폴로, 어, 이정욱 줬대. 예, 우리 딸하고 커플로 산 거야. 이정욱 줬대니까 여기다 딱, 딱 걸어.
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저 비닐을 걸고, 예, 멋있다. 광주에서도 저,
Why? 그 원리라고 그래, 원리. 예? สวัสดีค่ะ.
오오오오.
สวัสดีค่ะ.
예, 방금 정확히 이십 원짜리 줬습니다. 이십 원짜리. 한 팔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이, 싸가지 새끼야.
아, 예.
아이, 말 싸가지 없게네.
아니, 방금 이십 원 준 거 아니에요? 이백 원인가?
반올림해서 개새끼야, 이백 원이라 해야지. 싸가지 새끼.
<laughs>
아이, 막, 건달에 막, 어? 스크래치가 나잖아, 이 새끼야.
아, 이십 원 반올림해서 이백 원이, 아, 나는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
그러지.
미안, 미안. 이백 원 줬다고 하네요.
Boom boom? 재키 boom boom boom. 재키 boom boom boom. 나는 코리아 유튜브. 파타야에서 섹스를 하고 싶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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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How much?
Uh, you look lady information. Yeah.
오.
어, 돼?
<laughs> No, no, no.
어?
Yeah. He sit down here. You look, you want, you pay money. I bring for you car free taxi.
젠더? 젠더?
Not, not, not far. Three minutes.
이 대이?
Yeah, yeah.
이 대이?
Clean, clean. Uh, shower, massage here, massage here for you. Uh, yeah.
이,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Later, boom, boom.
Boom boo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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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재키 boom boom boom? 와. How much?
Okay. Yeah, not far away. Two, two minutes.
아니, 그러니까 다 있는데, 사이즈마다 금액이 다 다르대.
Yeah, have, have for, for, for drink, for to look lady.
그러니까 금액이 다 다르대, 사이즈에.
Uh, for, uh, have to buy up to you.
아,
Uh, up to you. You, yeah, yeah,
두 번 해도 되고.
뭐,
yeah, yeah.
Go now.
아니, 지금, 지금 알코올, 어, no 알코올 X.
This this meeting. Yeah. Ah, yeah, yeah.
좀 알코올 먹은 다음에 어디로 오지?
Uh, <laughs> yeah.
붐 붐 붐. 아직, 아직 타임, 타임 많아, 많아.
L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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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boom.
좀 이따 boom boom boom.
Yeah.
오케이? Sorry.
What, what, what time? What time?
아, 이게 좀 이따가, 좀 이따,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 มากครับพี่.
Okay, thank you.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저렇게.
มิสเตอร์เขาจะมาทัวร์ ป่ะ
어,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 이야기 좀 하고 하면 좀 이렇게 좀 주면 기분 안 나빠한다. 조금 줘야 돼.
ไอ้นั่งอยู่นั่นน่ะ
야, 이 개새끼야. 당연히 개새끼야. 말이 씹새끼야. 붐붐붐 말고 씨발놈아. 다른 거 아는 게 없는데 씨발놈아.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이십 원, 사백 원.
야, 내가 항상 말하지만은, 야, 얘들아, 한마디만 더 할게.
아, 이백 원, 이백 원. 아, 담양 스타일로 말해.
팁 얼마 줬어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 내가 알아서 처세하려니까. 이 건방진 새끼들이 뭔,
아, 그것도 처세라고 하는 거야, 단어를?
아니, 그 내가 처세를 해도 내가 알아서 하니까, 냅둬.
그러니까 사백 원 주는 거를 이제 보통은 처세라고 단어를 굳이 그렇게 표현을. 오케이.